안녕하세요. 삶의 여러 기본 분야에 대한 지혜자와 어리석은 자의 태도를 대조합니다. 오늘 본문은 잠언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일 절 지혜로운 여자는 자기 집을 짓지만 어리석은 여자는 자기 손으로 집을 무너뜨린다. 지혜로운 여자는 잠언에서 덕 있는 여인과 현숙한 여인과 더불어 제시하는 이상적인 여인 가운데 하나입니다. 원어로는 지혜로운 여자가 아니라 여인들의 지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집을 일으키는 주체를 여인들이 아니라 여인들이 가진 지혜라고 표현함으로써 지혜의 유무가 집을 일으키기도 하고 몰락시키기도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집이란 단어의 의미는 사회적, 경제적, 물질적, 정서적, 영적으로 가정생활의 기초를 놓는다는 뜻입니다. 상반절은 완료형으로 쓰여 지혜로운 여인이 이미 자신의 집을 세웠음을 나타내는 반면 하반절은 미완료형으로 쓰여 어리석은 여인이 계속하여 자신의 집을 스스로 무너뜨리고 있음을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절 정직하게 사는 사람은 여호와를 경외하지만 잘못 사는 사람은 여호와를 무시한다. 삶에서 정직하게 행하는 사람의 특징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사실 의의 근본이 되시는 여호와에 대한 두려움과 존경심 없이는 눈에 보이는 손해와 불편을 감수하면서까지 지속적으로 정직하게 살기는 어렵습니다. 반면 여호와를 의식하는 자는 사람의 평가와 관계없이 항상 정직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잘못 사는 사람은 비뚤어진 길을 걷는 자, 빗나가는 자라는 뜻입니다. 이런 자는 의로우신 여호와께서 원하시는 삶과 반대되는 삶을 사는 자이므로 곧 여호와를 무시하는 자라 할 수 있습니다. 마땅히 존귀히 여기며 경외해야 할 하나님을 하찮게 여기며 발로 짓밟듯이 멸시하는 어리석은 태도를 나타냅니다. 삼 절 어리석은 사람의 말은 교만해 매를 자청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의 말은 자신을 지켜준다. 교만이라는 단어는 탁월, 오만, 영광 등의 뜻이 있습니다. 이 단어는 하나님의 장엄하심과 높으신 위엄을 나타낼 때도 사용되는데 여기서 이 단어가 쓰인 것은 어리석은 자의 말이 자신을 하나님처럼 높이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의 말은 동사가 생략된 명사 문장으로 어리석은 자의 그릇된 언어 생활로 곤욕을 당하는 것이 불변의 사실임을 말합니다. 반면 지혜로운 사람의 말은 미완료형 동사를 써서 동적이고 점진적인 상태를 나타내 지혜로운 자의 바른 언어 생활은 그의 안전을 점점 더 든든히 해줌을 생생하게 전달합니다. 사 절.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지만 풍성한 수확은 소의 힘에서 나오는 법이다. 구유라는 단어는 구유의 뜻만이 아니라 외양간과 곡식을 보관하는 곡간으로도 쓰이는 단어입니다. 농사를 도울 소가 없으므로 농사를 짓지 못해 외양간과 더 나아가 곡식 창고까지 텅 비었다는 의미입니다. 구유를 청소하거나 소를 돌보는 수고를 귀찮아한다면 소의 힘을 이용해 많은 것을 얻게 되는 기회도 잃는 것입니다. 상반절은 근면성이 결여된 사람의 가난함을 말하고 하반절은 근면한 사람의 부요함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육 절. 거만한 사람은 지혜를 구해도 찾지 못하지만 오직 통찰력 있는 사람은 쉽게 지식을 얻는다. 거만이란 단어는 원래 더듬거리다, 외국어를 말하다 라는 뜻에서 유래해서 조롱하다, 비웃다 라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거만한 자는 이런 거만함이 지혜의 통로를 차단하고 있으므로 사실 지혜를 구하지도 않을 뿐더러 구한다 해도 얻지 못합니다. 쉽게 지식을 얻는다 하는 말은 자신을 비천하게 여긴다는 뜻입니다. 자신을 낮추고 분별할 줄 아는 사람이 지식을 얻습니다. 수동형으로 쓰여서 자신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임을 말해줍니다. 지혜와 지식을 얻는 길은 활짝 열려 있지만 그것은 자기 스스로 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해 가능한 것입니다. 지혜가 하나님에게서 비롯된 것이므로 그것을 얻기를 바란다면 하나님과의 수직적 관계를 가져야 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칠 절. 어리석은 사람이 있으면 그에게서 멀리 떨어져라. 그 입술에서는 지식을 얻지 못한다. 여기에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단어는 시편에서 삼 회 사용된 것 외에는 전도서와 이곳에서만 발견되는 용어로 바보라는 뜻입니다. 우둔하고 완고한 자를 가리킵니다. 이러한 자는 지혜를 좋아하지 않으므로 무엇이 올바른가 해도 일체 관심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이들은 지식을 미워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마음에 두지 않습니다. 따라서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없고 결국 멸망이라는 종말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에게서 멀리 떨어지라는 것은 관계 단절뿐만 아니라 대적하고 미워하라는 의미까지 갖습니다. 팔 절. 현명한 사람의 지혜는 생각하고 행동하게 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의 어리석음은 자기를 속이게 한다. 현명한 자는 자기 평가에 있어서 심사숙고하며 정확한 자기 인식을 가지고 있는 반면 어리석은 사람은 거짓과 속임수로 인해 자신뿐만 아니라 모든 것에 대해 잘못 인식하고 있습니다. 스스로의 인생 여정에 대해 깊이 숙고하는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삶의 방식을 점점 더 개선시켜 나갑니다. 반면 어리석은 자는 그릇된 길을 계속 걸어감으로 스스로 파멸할 뿐 아니라 그 이웃도 파멸의 길을 가게 합니다. 구 절. 어리석은 사람은 죄를 우습게 보나 의인들 가운데는 은총이 있다. 특별히 관련이 없어 보이는 문장을 결합시킨 듯한 것은 긴 문장을 간략하게 전달하기 위한 하나의 기교로 볼 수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죄와 심판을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고 대수롭지 않게 여겨 마음대로 범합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복수로 되어 있는 반면 우습게보다는 단수로 되어 있어 수없이 많이 모인 어리석은 자들이 모두 하나같이 죄를 우습게 본다는 의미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의인들 가운데라는 것은 의인들이 모인 공동체 가운데에 은총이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범죄할 때 불의를 멀리하는 자, 죄를 회개하고 의를 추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임합니다. 바로 이 점에서 상반절과 하반절이 대조가 되는 것입니다. 십 절. 마음의 고통은 자기만 알고 마음의 기쁨도 다른 사람과 나누지 못한다. 인간의 희로애락을 타인과 나누기에는 한계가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의 감정에 대해 어느 정도 참여할 수는 있으나 타인이 공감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 악인의 집은 망할 것이요 정직한 사람의 장막은 번성할 것이다. 악인이 정직한 사람보다 먼저 나오는 것은 악한 자가 정직한 자보다 현실적으로 다수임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악한 자에 대해서는 고정된 거주지란 의미가 강한 집이란 단어를 쓰고 정직한 자에 대해서는 이동식 텐트의 의미가 강한 장막이란 단어를 쓴 것은 악인이 현실적으로 보다 강한 세력을 형성하고 있고 기득권층으로 군림하고 있음을 나타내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나 미래는 그렇지 않습니다. 망할 것, 번성할 것이 모두 수동형으로 표현되어 있어 그 일이 이루어진 배후에 하나님이 계심을 암시합니다. 망할 것이란 미완료형이 사용되어 악인의 몰락이 계속되고 있다는 생생한 이미지를 전달해서 악인의 집에 대한 심판과 철저한 파멸을 나타내줍니다. 정직한 자의 장막 또한 미완료형으로 번성할 것을 말해 식물이 왕성하게 생장하듯이 그렇게 흥할 것임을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오 절 어리석은 사람은 온갖 말을 믿으나 현명한 사람은 생각하고 그 길을 살핀다. 어리석은이란 단어는 본래 열려있다, 넓다 라는 동사에서 나왔습니다. 옳고 그름에 대한 분별력이 없어 온갖 종류의 유혹에 노출된 미성숙한 사람을 가리킵니다. 무분별하게 아무 말이나 다 경청하고 검증 없이도 확실한 것으로 믿어버리는 면이 있습니다. 반면에 현명한 자는 신중한 자라는 뜻입니다. 살핀다는 단어는 식별하다, 주의를 기울이다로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 매우 신중하게 살피며 주의를 기울여 분별하는 모습을 나타냅니다. 아무도 다른 사람의 기쁨과 슬픔에 온전히 동참하거나 다 알지 못합니다. 내 삶을 똑같이 경험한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많은 지혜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결코 다른 사람의 행동을 완전히 예측하거나 이해할 수 있다고 자신할 수 없습니다. 우리 짐작이 틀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상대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고 배후 동기는 무엇이며 특정한 감정이 왜 그렇게 강한가를 알 수 없습니다. 내적으로는 아무도 내 마음을 읽을 수 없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히려 내가 마음을 열고 자신을 내보여야 합니다. 결국 내 마음의 모든 생각을 아시는 분은 주님뿐입니다. 나 자신보다 그분이 나를 더 잘 아십니다. 예수님은 나를 위해 죽음을 통과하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장 어두운 곳을 지날 때도 그분만이 손을 잡아주실 수 있습니다. 곁에 나를 이해해 줄 가족과 동역자가 있다면 감사합시다. 주님이 친구 되어 주심을 감사합시다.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세상사에 밀려나지 않게 합시다.